반드시 합격하실 겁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주제입니다. 재무제표라는 내용. 조금 정신 차리고 들어봅시다. 재무제표는 무엇이라고요? 다양한 외부 정보 이용자를 위한 정형화된 보고서를 말한다고 했습니다. 요거는 어떻게 작성된다고요? 공통적인 약속, 갭에 따라서 작성되어야 되고 갭을 성문화한 것이 기업회계 기준이니까 재무제표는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서 작성되어야 됩니다 라고 요약할 수 있다 이겁니다. 자, 재무제표를 작성할 책임은 경영자한테 있답니다. 회계팀장한테 책임이 있다 이게 아니고요. 결국 최종 책임은 경영자가 지게 되는 것이다. 자, KIFRS와 일반 기업회계 기준에 재무제표의 종류가 딱 명시되어 있습니다. 5가지랍니다. 이렇게 5가지. 시험에서 자주 건드릴 것 같다, 안 건드릴 것 같다, 매우 자주 건드리는 주제입니다. 딱 종류 5가지가 명시가 되어 있다 보니까. 됐죠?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재무상태표요. 일정 시점 현재 재무상태를 나타내는 보고서고요. 재무상태를 나타내려면 3가지 구성요소 필요하답니다. 자산, 부채, 자본. 자, 재무상태표에 대해서는 이 다음 단원 제2절에서 공부하게 될 건데 미리 맛보기로 구경시켜 드린다라고 이해하여 주십시오. 가볍게 들어보십시오. 자, 재무상태표 기말 올해 12월 31일 기준으로 이렇게 작성된다 이겁니다. 일정 시점 기준이다. 자, 구성요소 3개입니다. 자, 회사가 영업하려고 건물을 한 개 구입했다 이겁니다. 건물 5억 원짜리. 회사가 가지고 있는 건물은 자산에 해당한답니다. 건물이 자산인 거를 잘 모르겠습니다. 잘 이해가 안 갑니다. 괜찮습니다. 나중에 배우게 될 거고요. 지금은 그냥 가볍게 드러나 보십시오. 회사가 가지고 있는 건물은 자산에 해당하고 5억 원이라고 이렇게 표시합니다. 회사 자산이 5억 원 있어요.
건물이라는 자산이 5억 원 있습니다 라고 표시했고요. 자, 이 5억 원짜리 건물 구입할 때 은행에서 2억 원 빌렸고 회사 주인이, 주주가 3억 원 돈 내가지고 5억 원 돈 조달해서 건물 구입했답니다. 그러면 이렇게 표시합니다. 은행에서 빌린 돈 나중에 갚아야 되는 부채가 2억 원 있고요. 그래서 회사 건물 5억 원에서 2억 원 빼고 나면 주주, 회사 주인 몫은 3억 원밖에 안 됩니다. 이렇게 표시한다 이겁니다. 일리 있습니까? 이것이 재무상태표가 된다. 자, 키워드 정리해 볼게요. 재무상태표는 일정 시점 12월 31일이다 라는 딱 일정 시점 기준으로 작성하고 구성요소 3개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보고서 손익계산서. 이거는 일정 기간, 시점이 아니고 기간입니다. 1월 1일부터 12월 31일이라는 12개월이라는 기간 동안의 경영성과를 나타낸다 이겁니다. 경영성과 나타내려면 구성요소 2개랍니다. 수익과 비용. 이렇게 생겼답니다. 우리 회사는 도소매업 기업인데 물건 2억 원 주고 구입해서, 싸게 주고 구입해서 비싸게 3억 원에 팔아먹었어요. 그래서 1억 원이라는 마진이 생겼어요. 그 내용은 이렇게 표시한답니다. 12달 동안 열심히 장사했습니다. 그래서 수익은 3억 원 생겼고요. 비용은 2억 원 생겼기 때문에 우리 회사 이익 얻은 거는 1억 원입니다. 이렇게 표시한다 이겁니다. 이것이 손익계산서. 그렇죠? 이렇게 키워드 잡았습니다. 자, 그 다음 보고서 자본 변동표 봅니다. 재무상태표의 구성요소 중에서 회사 주인, 주주 입장에서는 자신의 몫이 무엇이라고요? 결국 자본이라고. 회사 자산이 아무리 커도 은행에서 빌린 빚이 많다면 그거는 내 회사 주인 내 거 아닙니다. 어차피 갚아야 될 돈이니까. 그지? 그래서 결국은 회사 주인, 주주의 몫은 자본이 되고, 그래서 주주는 특히나 세계 구성 요소 중에서 자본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다 이겁니다. 그래서 자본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기재하는 보고서가 필요하고, 그것이 바로 자본 변동표가 되겠습니다. 키워드는 자본이 되겠다. 그 내용을 보면 1월 1일의 자본은 얼마였고 12월 31일의 자본은 얼마예요? 일정 시점 내용도 표시되고요. 그 다음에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변동한 거는 이렇게 변동한 거예요. 일정 기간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일정 시점, 일정 기간은 키워드가 될 수 없고 전부 다 포함되니까 키워드는 자본이 되는 거다. 자본에 대해서 상세하게 기재하는 보고서. 그 다음에 현금 흐름표. 키워드부터 정리합시다. 이름에서 알 수 있다, 그지? 뭐가 키워드? 현금입니다. 현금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재하는 보고서입니다. 자, 회사의 재무상태표에서 회사가 현금을 들고 있습니다. 10,000원짜리 지폐 100개 얼마입니까? 100만 원이다, 그지? 100만 원이라는 현금을 회사가 가지고 있다고? 그거는 자산에 해당한답니다. 자, 자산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을 건데 그 중에서 특히나 현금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할 수 있다 이겁니다. 일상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재산이 100억 원입니다. 엄청 재산이 많습니다. 재산이 아무리 많아도 지금 당장 내 호주머니 안에 현금이 있어야 길에 가다가 배고프면 뭐 좀 사 먹을 수 있고 그럴 겁니다. 일리 있습니까? 그래서 기업도 아무리 자산 규모가 크더라도 지금 당장 급한 일이 있을 때 당장 쓸 수 있는 현금이 얼마인지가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기재하는 보고서가 필요하고 그것이 이름이 뭐라고요? 현금 흐름표다 이겁니다. 현금 흐름표는 1월 1일 날 현금이 얼마였고 12월 31일 날 현금이 얼마입니다. 일정 시점도 나오고요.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변동한 거는 이렇게 변동했습니다. 일정 기간도 나옵니다. 그래서 일정 시점, 일정 기간은 키워드 될 수 없고 키워드는 현금이 될 거다. 현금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재하는 보고서 됐습니다. 이렇게 주요 보고서 4개 살펴봤고 마지막 주석. 주석은 무엇입니까? 자, 보고서에 금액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이라고 금액이 표시되어 있는데 요거에 대해서 100만 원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좀 내용을 설명하고 싶다 이겁니다. 어떻게 합니까? 숫자 옆에 기호를 표시합니다. 주석 1번 이렇게 표시해 놓고 별도의 종이에다가 앞에서 말한 주석 1번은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상세 내용을 쭉 표시한다 이겁니다. 그지? 이런 거를 주석이라고 부르고요. 키워드를 굳이 정리한다면 별도의 종이, 별지라는 것이 키워드가 될 겁니다.
보고서에 있는 숫자에 대해서 좀 추가 정보를 제공하는 것을 주석이라고 부르고, 이러한 주석에도 정보 이용자가 꼭 알아야 되는 중요한 정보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주석도 엄연한 재무제표의 종류에 딱 명시를 하고 있다 이겁니다. 이렇게 5가지가 양 기준에서 명시하고 있는 재무제표의 종류가 되겠습니다. 시험에서 엄청 자주 건드릴 것 같다, 그지? 좀 알아둡시다. 5가지의 재무제표 종류 됐습니다. 자, 이제 몇 가지만 좀 부연 설명하고 이론 내용 마칩시다. 자, 우리 5가지 재무제표 종류 살펴봤고요. 자, 일반 기업 회계 기준에서는 손익계산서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KIFRS에서는 손익계산서를 포괄손익계산서라고 부릅니다. 약간 양 기준에서 용어 차이가 있다. 되지요? 자, 그 다음에 자, 주석. 재무제표 뒷부분에 있는 별지를 말하고 무시하지 마라. 재무제표의 종류에 포함이 된다. 기재되는 내용들은 자, 재무제표에 있는 숫자에 대한 상세 세부 내역이 기재되는데 그 외에도 재무제표를 이해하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정보들이 기재되기 때문에 중요한 거다 이겁니다. 그 내용 중에서 이런 게 있답니다. 자, 우리 회계 기준이 여러 개 있다 보니까 기업 상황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경우가 있었다, 그지? 그래서 이 보고서는 양 기준 중에서 어떤 기준에 따라서 작성되었습니다 라는 것이 명시가 될 필요가 있고 그것이 주석에 표시되어 있다 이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요할 수 있다. 그리고 회사에 소송이 붙었답니다. 아직 금액이 확정이 되지 않다 보니까 보고서의 숫자가 표시되지는 않았어. 그런데 정보 이용자가 꼭 좀 알고 있었으면 좋겠다 이겁니다. 이러한 내용도 주석에 표시된답니다. 아, 그래서 중요한 것이구나. 됐습니다. 자, 그리고 주석과 비교해야 되는 개념 있습니다. 잘 보십시오. 주석 말고 주기라는 게 있답니다. 주기는 재무제표 종류에 포함되는 게 아니랍니다. 주기라는 거는 이거래요. 보고서 안에 괄호를 사용해서 보고서 안에 100만 원이라는 금액이 있습니다. 요 밑에 괄호를 표시해 가지고 뭐 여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이렇게 부연 설명을 달아주는 것이 주기랍니다. 주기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랍니다. 그러다 보니까 재무제표 종류에 포함되지 않는답니다. 이름이 비슷하니까 시험에서 자주 건드린다 이겁니다. 잘 구분합시다. 주석은 재무제표 종류 안에 포함되고 핵심 키워드는 별지였어.
그와 달리 주기는 재무제표에 포함되지 않고 핵심 키워드는 괄호였습니다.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라는 서식이 있답니다. 우리는 처음 회계를 접한다, 그지? 우리 아무 생각 없습니다. 아무 고민 없는데 실무를 조금 해보신 분은 이러한 서식을 구경해 본 적이 있을 거다 이겁니다. 실무를 조금 해보신 분들이 오히려 헷갈려 하는 내용입니다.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라는 서식이 있지만 이거는 재무제표 종류에 포함되지 않는답니다. 자, 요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라는 거는 세법에서, 법인세라는 세법에서 규정하는 서식이랍니다. 법인세라는 세금 신고할 때는 요 서식을 제출하거든요. 그러나 요거는 세법에서 정하는 서식일 뿐 기업회계 기준에서는 재무제표 종류로 포함시키지 않는 것입니다. 됐지요? 자, 내용 설명드렸고 우리 교통정리한 거와 연결시켜서 조금만 더 잔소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들어보십시오. 자, 외부 감사 대상 기업은 기업 규모가 큰 회사를 말한다고 했습니다. 이런 회사들은 외부 감사, 공인회계사로부터 검사를 딱 받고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전자공시 시스템에다가 우리 회사의 재무제표를 업로드해야 됩니다. 그러면 요 회사들에 대해서는 모든 사람들이 인터넷 들어가 가지고 재무제표를 볼 수 있다 이겁니다. 아, 이 회사가 재무제표가 요렇네. 이 회사 주식 한번 사볼까? 뭐 이렇게 판단할 수 있을 거고, 상장기업 아니다 하더라도 규모가 큰 회사들은 반드시 그 회사 장부를 기업 공시 시스템에 올려야 된다 이겁니다. 됐죠? 자, 그리고 그 회사들은 보고서를 뭘 우리 조금 전에 정리했던 5가지를 딱 작성해 가지고 올리게 된다 이겁니다. 자, 그런데 그와 달리 규모가 크지 않은 회사, 외부 감사 대상 기업이 아닌 기업들이 있을 거다 이겁니다. 기업 숫자로 따지면 한 개, 두 개, 기업 개수로 따지면 요 세 가지 기업 종류 중에서 제일 많은 개수는 뭐겠습니까? 월등하게요. 요 기업들, 기업 규모 작은 기업들 개수가 제일 많을 겁니다. 네, 자, 그런 기업들을 생각해 볼게요. 자, 이런 기업들은, 규모 작은 기업들은 전자공시 시스템에 우리 회사 재무제표를 올릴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고요. 그러면 현실적으로 우리 회사 장부를 작성해 가지고 남들이 볼 수 있도록 올릴 필요 없어. 그냥 그 장부를 가지고 세금 신고만 바로 하면 된다 이겁니다. 그 사람들한테는 세무서에 제출하는 서식이 훨씬 더 중요할 거고, 요런 사람들이 그래서 현실적으로 작성하는 보고서는 이렇습니다. 자, 우리 5가지 재무제표의 종류 배웠는데 현실적으로 세무서에 제출하는 서식은 only 이렇습니다. 재무상태표 제출해야 되고, 손익계산서 제출해야 되고, 밑에 있는 거는 제출할 필요 없어. 그리고 요 두 개랑 요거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이렇게 세 가지 서식을 법인세법이라는 세법 규정에 따라서 제출한다 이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는 우리 회사에서 회계팀에서 10년 일했는데 단 한 번도 현금 흐름표, 자본 변동표를 작성해 본 적이 없어. 불안해합니다. 쇠고랑 찰 일 아닙니다. 전혀 위법 행위한 거 아니고요. 그 회사는 무엇에 따라 회계 처리한 거라고? 중소기업 회계 기준에 따라서 회계 처리한 거라고. 요 중소기업 회계 기준에는 재무제표의 종류가 언급이 안 돼 있어. 재무제표 종류는 여기에서 딱 언급돼 있다고. 중소기업 회계 기준은 그냥 이런 거는 복잡하니까 하지 마세요, 이런 것도 하지 마세요, 이렇게 특례 기준들만 쫙 모아가지고 발표하고 있다 이겁니다. 이런 중소기업 회계 기준에 따라서 회계 처리하는 회사는 굳이 조금 전에 정리했던 5가지 보고서 전부 다 작성할 필요 없어. 법인세법에 따라서 현실적으로 3개 정도만 제출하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실무를 좀 하신 분들은 꼭 재무제표 종류 5가지 말씀드리고 나면 질문한다 이겁니다. 나는 20년 경력이야. 그런데 이런 거 작성한 적 없어? 막 대든다고. 그런 이유다 이겁니다. 꼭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좀 시간 할애해서 잔소리 드려보았습니다. 됐지요? 자, 지금까지 제1절 내용 보았고요. 회계의 정의, 회계정보 이용자 외부, 내부로 나눠서 보았고, 회계의 종류, 그지? 보았고, 회계정보 이용자에 따라서 나눴습니다. 회계기간이라는 거, 그리고 관련 용어, 발생주의라는 거, 그 다음에 기업회계 기준, 재무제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됐습니다. 핵심 기출문제 몇 문제 풀어봅니다. 1번, 다음은 회계의 분류에 대한 수업 내용이다. 가에 해당하는 회계 종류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학습 목표.
회계정보 이용자의 이용 목적에 따른 회계의 종류를 구분하여 설명할 수 있다. 대입 수능에서 뭐 출제된 거네요. 그래서 왠지 수업하는 분위기다, 그죠? 자, 회계의 종류, 가라는 회계 종류는 주된 보고 대상이 투자자, 채권자와 같은 기업의 외부 회계 정보 이용자랍니다. 다음 나왔네. 뭡니까? 재무회계가 되겠습니다. 다양한 외부 정보 이용자를 위한 것이다 보니까 공통된 약속, 그지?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서 작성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보고서 틀도 정형화된 틀, 재무제표로 보고한다 이겁니다. 이것이 뭐라고? 재무회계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 문제 2번. 한국채택 국제회계 기준에 의한 재무제표 종류가 아닌 것은? 이렇게 자주 물어본다 이겁니다. 자, 재무제표 종류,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KIFRS에서는 포괄손익계산서라고 부르더라, 그지? 그 다음에 자본변동표, 현금흐름표, 주석, 이렇게 5가지가 재무제표 종류고요. 사업보고서는 그 재무제표 종류에 들어가지 않더라, 그지? 그래서 정답은 4번 되겠습니다. 문제 3번. 다음 뉴스 내용에 나타난 회계 정보를 파악하기 위해 필요한 재무제표로 적절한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단 일반 기업회계 기준을 적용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아나운서가 땡땡 건설 주식회사는 건설 경기 호조에 힘입어 X1년 결산 결과 전년 대비 영업이익이 약 60% 증가했고, 또한 영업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도 전년 대비 약 70억 원 증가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아나운서가 뉴스 발표했습니다. 그걸 보고 관련된 재무제표를 좀 찾아보라는 문제입니다. 비록 우리가 이러한 보고서에 대해서 상세하게 공부하진 않았지만 충분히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한번 해봅시다. 먼저 영업이익, 경영 실적, 경영 성과가 뭐 어쩌고 저쩌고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손익계산서. 그 다음에 현금이 어쩌고 저쩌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현금 흐름표. 이렇게 두 개의 보고서가 관련되어 있다 이겁니다. 정답은 니은 리을되어 있는 4번 되겠다. 됐습니다. 지금까지 제1절 회계의 기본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